예, 에베소교회, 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죠. 에베소 교회가. 그래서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소아시아에는 일곱 교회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많은 교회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 이 일곱 교회는 온 땅의 그 모든 교회를 대표하는 그러한 대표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에 들려주신 말씀은 동시에 역사 속에서 모든 교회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교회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은 이 마지막 때를 교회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귀 기울여 들어야 할 그러한 말씀이라는 사실이죠. 아, 소아시아의 그 일곱 교회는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금의 사진 하나 있었는데 안 올리셨으면 그냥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지금의 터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터키의 남서쪽에 지중해 연안에 그 일곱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일곱 교회는 음, 우선 첫 번째, 오늘 이제 첫 번째 나오는 교회가 에베소 교회인데, 에베소 교회를 조금 살펴보면은 소아시아 지방의 모든 교역, 교역, 교역이 이렇게 집중되어 있는 그런 중심지였어요. 항구 도시였어요. 그래서 아시아의 시장 또는 로마 문명의 빛이다라는 그런 별명을 가졌어요. 그 한마디만 들어도 여러분 에베소가 어떠한 도시였겠다라는 게 상상이 가시죠. 그렇게, 그렇고 또 소아시아의 그 전체의 수도의 역할을 했어요. 그다음에 로마 총독의 주재지였고 황제 숭배의 중심 도시였어요. 로마의 그 핍박 속에서 황제를 숭배하도록 그렇게 강요받았잖아요. 이 초대 교회들이, 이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이. 어, 그리고 세계 칠 대 불가사의의 하나다라고 하는 아데미 신전이 있었어요. 어마어마한 그러한 신전이었죠. 거기에는 아데미 신상이라고 해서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그러한 신상이 있어요. 그 신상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혹시 본 기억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고 있고요. 모든 교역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온갖 모든 나라에서 그런 이교도들이, 그러니까 종교들이 다 유입이 되고 많은 상, 어, 상인들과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고 들어오는 그러한 곳. 그것이 에베소 어, 지역이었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동양의 신비 종교, 마술 이런 것들이 많이 성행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마술사가 등장하고 또 귀신 들린 사람, 병자들을 치유하고 이런 역사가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거기에 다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에베소 지역은 어, 모든 문화와 종교와 예술과 학문과 이런 것의 중심지였다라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에베소 지역에 대해서 선교 전략 요충지로 삼고 싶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알다시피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을 갈 때 에베소를 가고 싶어 했잖아요. 그런데 성령이 막으시고 마게도냐의 환상을 보면서 마게도냐로 건너갑니다. 여러분 그거 기억하시죠? 그만큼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지역에서 선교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모든 세계 사람들이 오고 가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를 공략하면 복음이 전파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차 때는 가지 못했지만 돌아오는 길에 에베소를 들러서 어, 예루살렘으로 옵니다. 에베소를 들러서 그러면서 거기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남겨두고 자기는 본부로 돌아와요. 그리고 얼마 있다가 에베소로 삼 차 선교여행을 가면서 에베소로 지역을 갑니다. 거기에 가서 이 년 반 동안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말씀을 가르쳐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어, 그 제자들을 양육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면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사도 바울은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모든 사람들을 말씀으로 훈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이제 사도 바울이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치면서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에베소로 직접 들어가지는 못해요. <clears throat> 에베소에서 폭동이 일어나서 에베소를 떠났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직접 들어가지는 못하고 그 에베소 교회에 있는 장로들을 청합니다. 밀레도라는 고 이제 자기가 돌아오는 그 지, 어, 그 거점에 딱 모아놓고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제가 밤낮으로 여러분을 말씀으로 훈계한 거 기억하시죠? 그런데 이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사도 바울이 이제 에베소를 떠나면서 안 거예요. 이제 이 교회가 내가 없을 때 이렇게 자칭 사도라 하는 그런 거짓된 사도들이 와서 어그러진 말로 자기를 따르게 하는 그런 무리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로들을 불러놓고 부탁하는 거예요. 이 은혜의 말씀을 꼭 잘 지키기를 원한다라는 그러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게 그 에베소 교회의 사도 바울 당시에도 엄청난 이단들이 성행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봤을 때 이 장 일 절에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지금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의, 아니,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고 계세요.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 요한에게 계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세요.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 여기서 어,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일곱 별이 뭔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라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른손으로 일곱 별을 붙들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오른손을 쓰잖아요. 오른손에 힘이 있죠. 마찬가지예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오른손 하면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이 일곱 별 교회의 지도자들을 붙잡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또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교회 사이를 거니신다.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다. 이 금촛대는 교회라고 했는데 그 교회 사이를 거닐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가 교회로 모인 이 공동체 안에 구석구석을 다 거닐고 계시는 분이에요. 다 알고 계신 분이에요. 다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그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보호하시는 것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에요. 현재에서, 어, 과거에서 영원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지속적으로 계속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셔서 자신의 모습을 보이시면서 이 계시를 보여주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에베소를 비롯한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는 로마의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도미티아누스 황제 때 굉장한 핍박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는 핍박 가운데 있는 거예요. 교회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사도 요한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 교회를 누가 붙들고 있냐? 전능하신 나 여호와가 붙잡고 있다. 이 교회를 누가 돌보고 있느냐? 전능하신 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변함없으신 하나님, 내가 붙잡고 있다. 내가 거닐고 있다. 내가 이 구석구석을 다 돌보고 있다. 그러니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들의 그 교회는 결코 패하지 않는다. 라는 것을 지금 우리 주님께서는 사도 요한을 통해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위로와 격려를 지금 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어, 보호하고 계시고 권능의 손으로 붙들고 계시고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두려워하지 않으셔, 않으셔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자신을 드러내 보이시면서 에베소 교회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 첫 번째 칭찬을 하십니다. 이 절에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보세요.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이것을 지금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에베소 교회에 칭찬하고 있어요. 여러분, 에베소 교회에 어, 로마의 그 황제의 권력이 핍박하고 박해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렇게 평화롭게 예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당시는 정치 권력이 교회를 박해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지금 에베소 교회를 보니까 수고와 인내, 그걸 하나님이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수고라는 거는 그냥 단순한 수고가 아니에요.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러울 정도로 어렵고 힘든 상황, 그러한 상황의 수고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너의 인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견고히 서고자 견디고 참는 너의 그 인내를 주님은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다 선한 사람만 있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 교회 안에는 악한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악한 자들, 대놓고 악한 짓을 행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단, 자칭 사도라 하는 이단들이 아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어그러진 말로 너희들을 유혹할까 미혹할까 걱정된다라고 했던 것처럼 그러한 이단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 그런데 이 에베소 사람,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그것을 용납하지 않았어요. 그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았고 또 그렇게 이단의 무리들을 시험하여 드러내서 그들을 쫓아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단의 그 상황에 대해서 분별하고 테스트하고 또 어떻게 했을까요? 막 사람이 오면 경계하고 저 이단이 아닐까? 이게 서로 경계하고 그러면서 분별하고 하다 보니 이, 이 정통 교리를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느냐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초대교회는 여러 가지 종파들이 있고 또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그러한 어, 영지주의의 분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장 육 절에 보면 내가 어, 니골라당, 니골라당을 미워했다. 근데 나도, 예수님께서도 나도 그것을 미워한다라고 하는 그런 니골라당, 니골라당 이단 영지주의의 그런 분파들. 그래서 육은, 육은 그냥 악한 것이고 별로 중요한 거 아니니까 이단 교도들과 타협해서 우상도 숭배하고 음행을 저질러도 괜찮고, 왜냐하면 그들은 우상 숭배, 그 아데미 신전의 그러한 모든 것들은 그들이 완전히 그냥 합법적으로 음행을 하는 거거든요. 그게 제사 형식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교회에 그런 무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냥 타협해. 이교도들과 타협하고 그냥 우리는 영으로 자유한 자들이고 은혜 받은 자들이니까 괜찮아. 그냥 육은 괜찮아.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아. 우상숭배해, 음행해, 괜찮아. 이렇게 타협하는 그러한 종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니골라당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들과 맞서 싸우면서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무던히도 애쓰고 무던히도 노력하고 정말 고군분투한 것이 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좀 상상이 되지 않습니까? 외부에서는 정치 권력이 박해를 하고 황제를 숭배해라, 황제를 숭배해라 강요하고, 황제를 숭배하지 않으면 너희들의 모든 생활에 어, 불합리한 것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모든 어떤 유익한 것들이 다 박탈되고 생활의 그런 편리들이 다 박탈된다고 할 때 여러분 그거를 대적하고 그걸 물리치고 정말 순수하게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그 믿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얼마나 고귀한 믿음입니까? 그러니까 주님은 그들의 수고와 그 어려움을, 그 견딤을 칭찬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에요. 칭찬받기에 마땅한 그러한 그들의 믿음이었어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서 섬기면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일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여러분 수고스럽고 고통스럽고 누구 어, 알게 모르게 눈물 흘리고 정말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주님이 다 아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주님은 다 아셔요. 보십시오. 내가 네 행위의 수고와 인내를 알고 나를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알고 아노라. 주님은 여러분을 알고 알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의 고통과 슬픔과 한숨과 눈물과 걱정과 주를 위해 수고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그 모든 것을 주님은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주님이 알고 계심을 믿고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고 거짓 사도를 가려내기 위해서, 그걸 증명해내기 위해서 이들이 그렇게 분별하고 판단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 이들의 삶에 어디에선가부터 사랑이 떨어졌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해되죠? 이단을 경계해야 돼. 이게 논리적으로 증명해내야 돼. 분별해야 돼. 판단해야 돼. 막 이렇게 하다 보니, 그러면서 쫓아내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어느, 어느 어디에선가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므로 어, 그러나 너가 그렇게 잘했지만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그리고 회개하라. 그리고 그 처음 행위를 가지라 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 사랑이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서, 말씀을 지켜내기 위해서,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서 정말 고군분투하고 고통과 고난을 다 겪어냈지만, 그거 칭찬할 만하지만, 그러나 너 책망할 것이 하나 있어. 너 사랑을 떨어뜨렸어. 너 지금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어. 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가정에서도 부부 사이에 말씀을 갖고 자꾸 들이대고 <laughs> 말씀이 잣대가 되고 말씀이 기준이 되다 보면 부부 사이에 사랑 잃어버리, 사랑은 떨어지게 되잖아요. 사랑은 멀어지게 되잖아요. 말씀이 맨날 그냥 정죄하고 판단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얼마나 메마른 가정이 되겠습니까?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말씀만 갖다 댄다면 그 사이가 얼마나 뻑뻑하고 힘든 사이가 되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오늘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들 참 잘했어. 믿음을 잘 지켰어. 그런데 사랑이 없어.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이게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할 때 너희들에 대해서 내가 듣는데 사랑을 지금 행하고 있다는 걸 내가 듣는다. 너무나 감사하다. 기도할 때마다 내가 감사가 그치지 않는다. 에베소 교회는 이런 교회였어요. 사랑이 있는 교회였어요. 그런데 어느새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근데 오늘 주님 그것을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진리가 너무 중요해서 그 진리를 수호하다가 여러분 사랑을 잃어버렸다라면 오늘 그 사랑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이 왜 중요합니까? 왜 중요합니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여러분 고린도전서 그 사랑장이라고 하는 고린도전서에 보면 여러분 다 아는 말씀이에요. 제가 읽을게 한번 들어보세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 맘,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러분, 정말 이거 굉장한 말씀이에요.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줘도 사랑 없이 하는 건 소용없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모든 비밀과 능력과 지식을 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너에게 그것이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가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많은 방언을 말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울리는 괭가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법은 사랑이에요. 사랑. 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사랑 안에서 행하기를 원해요. 사랑 가운데서 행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또 사 장 십오 절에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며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갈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 가운데서 하라고 하셨고 사랑 안에서 하래요. 사랑 없이 하는 거는 하나님 유익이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사랑은 이렇게 귀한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죠. 한 번 진리를 말할 때 두 번 사랑을 기억하라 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어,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예배하고 주님을 위해서 예배하고 또 이렇게 예배팀으로 섬기고 이런 모든 일을 할 때 주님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하라는 거예요. 이거는 사랑을 갖고 하라는 거예요. 사랑 없이 그냥 이것이 습관적인 일이고 내게 맡겨진 그냥 책임이고 의무이고 이렇게 하지 하면은 하나님 그 유익이 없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내가 평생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수고하고 했는데 마지막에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이 계산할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신다면 얼마나 억울해요? 얼마나 억울해요. 이거는 그때 가서 돌이킬 수 없어요. 오늘 주님이 말씀하세요. 여러분, 사랑을 회복하라고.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여러분, 처음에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을 위해서 하는 모든 일이 의무로 합니까? 책임으로 합니까? 습관적인 일로 합니까? 아니죠. 주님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너무 신나. 사랑하니까 너무 감격이 있어. 사랑하니까 너무 기쁘고 즐거워. 그렇게 했다는 거죠. 처음 주님의 사랑을 만났을 때 그렇게 행동했다는 거예요. 그런 행위를 했다는 거예요. 그 행위를 가져라. 처음 행위를 가지라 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 시작할 때 교회의 모든 일, 예배하는 모든 일, 내가 기도하는 것도 말씀 보는 것도 주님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일이 되기를 축복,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사랑을 회복하지 않을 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만일 어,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여러분, 촛대를 옮긴다 라는 말씀은 사명을 제하여 버린다라는 거예요. 사명을 제하여 버린다. 제거해 버린다. 없애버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거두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보세요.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했는데 주님에 대한 사랑 없이, 형제들에 대한 사랑 없이 했어요. 하나님 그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없애버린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촛대를 옮긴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하나님 왜 이토록 사랑을 중요시할까? 아까도 말씀했지만 하나님 사랑이에요. 사랑. 우리를 흑암의 나라에서, 흑암의 권세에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옮겼어요. 사랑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사랑이에요. 그 사랑 안에 생명이 있어요. 그 사랑 안에서 우리의 생명이 생명을 얻었어요. 생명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의 나라로 옮겨진 자이기 때문에 우리도 체질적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야 되고 우리도 그 사랑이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사랑으로, 우리의 관계 안에 사랑으로, 그것이 교회 공동체가 그 교회의 정체성이 그 진리라는 그 믿음, 말씀 안에 세워져야 하지만 그 교회의 정체성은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 없으면 없애버린다. 사랑 없으면 촛대 옮긴다. 사랑 없으면 사명 거둔다. 사랑 없으면 임재를 거둔다. 영광이 떠난다. 교회의 정체성은 이 말씀, 진리와 함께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교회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회복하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회복되지 않으면 주님은 제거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 그렇게 사랑을 회복할 때 우리는 이기는 자의 어, 삶을 사는 거예요. 이기는 자. 칠 절에 보니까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 어, 마태복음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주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물었을 때 첫째는 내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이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크고 가장 귀한 계명이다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했을 때 주님이 말씀하신 최고의 그 법, 최고의 말씀, 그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렇게 또한 이웃을 사랑해 라는 말씀이라는 거죠. 이기는 자, 사랑을 회복하고 사랑으로 행하는 자, 사랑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으로 우리 공동체를 섬기는 자, 그가 이기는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낙원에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생명나무는 우리가 어, 에덴 동산에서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생명나무는 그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화염검으로 이렇게 어, 둘러쳤잖아요. 접근하지 못하도록. 그러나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하십니다. 어, 이기는 자에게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영생의 은혜, 하나님과 영원토록 친밀한 그러한 임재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생명나무의 열매의 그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말세가 될 때로 될 때일수록 무엇이 성한다 그랬죠?
마태복음에 보니까 불법이 성한다 그랬어요. 불법. 그래서 어떻게 된다 했어요? 사랑이 식어진다 그랬어요. 사랑이 식어져요. 그게 종말의 징조예요. 예수님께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말세가 될수록 불법이 성함으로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을 봅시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속성이고 하나님의 속성이시, 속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서 떨어졌습니까? 하나님과의 처음 사랑 어디서 떨어졌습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화가 난 적 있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낙심하고 실망한 적 있었어요? 아니면 내 삶이 그냥 그대로 그냥 뭐 안일하게 그냥 살만해서 여러분 그냥 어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갈망이 그냥 어느, 어느 사이인가 그냥 희미해져 버리셨나요? 여러분이 사랑이 떨어진 그 자리가 어딥니까? 주님 오늘 그것을 기억하라고, 생각하라고, 그리고 돌이키라고, 그 처음 행위로 나아가라고, 그것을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사랑을 잃어버린 자가 있다면, 그 사랑을 떨어뜨린 자가 있다면, 습관적인 그러한 종교 행위에, 형식적인 행위에 그냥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자가 혹시 있다면 그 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